옹진군 덕적도의 특산물인 해삼. 매년 상반기에 이십 톤 정도가 잡히는데 올해는 상황이 달랐습니다. 올해 상반기 덕적도 인근에서 잡힌 해삼은 십 톤이 안 되는 수준. 어민들은 올봄 바닷물 수온이 지난해보다 일 도씨 이상 낮았던 탓에 따뜻해져야 활동하는 해삼 어획량이 반토막 났다고 설명했습니다. 이에 덕적어촌계는 칠월 한 달간으로 정해져 있는 해삼 금어기를 해제해달라고 옹진군에 요청했습니다.
수온이 차가우니까 먹이 활동 안 하다 보니까 해삼이 이렇게 작아진 거죠, 크기가. 그러다 보니까는 전반적으로 이제 그 우리 이 년 대비 수확량이 한 반토막 났는데.
어획량이 급감한 건 해삼뿐만이 아닙니다. 꽃게 산지로 유명한 옹진군 연평도에서도 올봄 꽃게 어획량이 지난해보다 팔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. 해삼과 마찬가지로 바닷물 수온이 예년보다 낮았기 때문입니다. 지역에선 이대로 상황을 지켜보기만 해선 안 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 금어기를 조정하려면 최소 두 달 이상이 걸리는 만큼 조업 초기부터 바닷물 수온과 어획량 등을 조사해 필요하단 판단이 서면 금어기 조정 논의를 일찍 시작해야 한다는 겁니다. 또 기후변화로 인해 어장 환경이 달라졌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 중장기적인 연구를 통한 금어기 재설정을 검토해야 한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.